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짝 찾아주기 30405060 세대 봉주르 싱글 동호회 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이 공지사항을, 모임 공지사항을 저희가 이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11월 14일에 이제 저희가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역삼역 6번 출구 애담 한우라는 데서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그때 7시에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7시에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그 다음 날은 이제 11월 15일입니다. 15일 날 저희가 저쪽 영등포 구청역, 영등포 구청역에 2호선에는 1번 출구, 그 다음에 5호선은 7번 출구에 나오시면 바로 1초도 안 걸립니다. 마산 아구찜 1층에서 모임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많은 분들이 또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매번 이렇게 이 역삼역 이제 한 달에 4번, 그 다음에 일요일 날 각 지역별로 돌면서 4번 해서 한 8번 정도 하시는데요. 한 평균 이제 그 각 지역에 다 합산을 해보면 280명에서 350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이십니다. 이런 분들이 각각의 다 신규분들이시고요. 그분들이 이제 기존에 나왔던 분들하고 믹스를 하셔서 빨리 찾는 그런 모임이시다. 이만한 모임이 없습니다. 같은 처지, 같은 생각, 그 다음에 같은 외로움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농축을 해놨습니다. 그 농축된 데에서 빠르게 전개가 된다. 시간 낭비, 경비 절약. 오셔서 보통 3명에서 7명 사이, 많게는 10명까지 한 번에 대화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만한 기회가 없습니다. 어디 가도요. 저희는 결혼정보 회사가 아니고 싱글 동호회입니다. 자유롭게 친구부터 연인, 배우자 되는 모임이다. 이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최초로 가입비 기부제 10만 원 한번 내시면 평생 회원이 되신다. 전국을 어디를 가시더라도 참여가 가능하시다. 식비만 내시면요. 요거 참조하시고 혼인관계 증명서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동사무소 가셔서 하나 띄셔가지고 가지고 나오셔서 보여주시고 가지고 가셔도 되고, 뭐 카톡으로 찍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지 내용 전달해드렸습니다. 봉주르 싱글 동호회 회장 인사드리고 물러.